안녕하세요. 가미성형외과 박건욱 대표원장입니다. 요즘 안면거상 수술을 찾는 환자들의 양상이 이전과는 좀 많이 달라진 것 같아요. 과거에는 자연적인 노화로 얼굴 처짐, 주름 때문에 고민하시는 분들이 내원하셨다면 최근에는 필러 보톡스 혹은 리프팅 레이저나 실리프팅을 여러 번 해보고서도 더 이상 처짐이 개선되지 않았을 때 안면거상을 선택하시는 분들이 더 많습니다. 또 나이가 있으신 분들뿐만이 아니라 이십, 삼십 대의 젊은 층에게도 양악이나 안면 윤곽 수술 후에 처짐 증상 때문에 안면거상 수술을 고민하시는 추세도 늘어나고 있어요. 환자들의 기대 이상으로 동안 얼굴로 다시 거듭나기 위해 오늘은 안면거상과 함께 했을 때 시너지 효과를 낼 수 있는 수술들과 시술들을 소개할까 합니다. 지금 바로 알려드리겠습니다. 해부학적으로 안면은 피부에서 뼈까지 양파 껍질처럼 여러 층으로 구성되어져 있는데요. 리프팅 수술에서 제일 자주 언급되는 스마스층은 눈 주변부에서는 눈둘레근과 같은 층으로 연결되어져 있고, 목 쪽으로는 턱 라인을 덮고 있는 광경근이라고 하는 목근육층과 같은 층으로 넓게 이어져 있어요. 노화에 의해 스마스층이 늘어나게 되면 얼굴에 스마스층 단독으로만 노화 현상이 일어난 것이 아니라 스마스층과 연결되어져 있는 눈둘레근과 광경근에도 반드시 노화 현상이 동시에 일어나게 됩니다. 그래서 이 부분에도 교정을 원하는 환자분들이 많이 계십니다. 안면거상으로 처진 스마스층만 개선하면 얼굴은 팽팽해졌는데 상대적으로 눈 주변의 노화 현상이 더욱 도드라져 보이게 돼서 얼굴의 밸런스가 깨어진 듯 보일 수 있어요. 첫 번째로는 눈 주변부도 같이 젊어 보일 수 있게 상안검 혹은 눈썹 거상을 해서 처진 피부를 잘라내고 처진 눈둘레근을 리프팅할 수도 있습니다. 눈 밑에 볼록함과 처짐을 같이 해결하고 싶다면 하안검 수술을 같이 해서 해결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만약 이마와 미간 주름까지 고민이시고 눈썹의 처짐이 동반된 경우라면 이마거상을 같이 해서 이마와 관자놀이를 팽팽하게 하는 것도 고려해 볼 수 있으면 좋겠죠. 두 번째로는 중안면 부위의 인디언 주름인데요. 인디언 주름은 안면거상을 하면 어느 정도까지는 해결이 되겠지만 안면거상만으로는 만족스러운 경도로 좋아지지 않는 것도 사실입니다. 그 이유는 인디언 주름은 앞광대의 부분의 근육이랑 지방층이 수직 방향으로 처져 생기는 현상으로 안면거상 시 옆 얼굴의 스마스층만 관자놀이 방향으로 당겨서는 앞광대의 리프팅 효과가 부족하기 때문입니다. 이럴 경우에 앞광대 부위의 조직들을 수직으로 리프팅할 수 있는 인디언 주름 리프팅을 안면거상과 같이 하시면 보완이 되실 수 있을 거예요.
세 번째는 목거상술로 안면거상과 함께 가장 많이 같이 하시는 수술인데요. 목 근육의 처짐으로 목에 주름이 많고 목의 모양이 펠리컨처럼 둔탁해 보이는 경우에 목선을 가늘게 만들고 싶어서 많이들 고민하십니다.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얼굴의 스마스층이 처지면 스마스층에 연결되어져 있는 목의 광경근도 같이 처지게 됩니다. 목 근육의 처짐이 심하지 않으면 얼굴만 단독으로 진행하기도 하지만 대부분의 경우 얼굴의 처짐이 심하면 목 근육의 처짐도 심한 경우가 많으므로 목에 처져 있는 지방층을 충분히 흡입하고 처진 양측 광경근의 끝단을 귀 뒷방향으로 잡아당겨 올려줍니다. 그 효과로 목주름도 해소되고 V라인도 생기게 되어 동안 얼굴로 거듭나게 됩니다. 또한 목거상과 동시에 목의 형태를 바꾸는 일명 펠리컨 수술도 고려해 볼 수 있겠는데, 턱 아래에 벌어진 광경근의 아래에서 밖으로 튀어나온 지방들의 일부를 제거하고 벌어진 광경근을 코르셋 조이듯이 조여서 봉합하면 목의 형태 개선에도 탁월한 효과가 있습니다. 그래서 목주름을 같이 고민하시는 환자분들에게는 목거상술과 목성형 수술을 안내드리게 되는 것 같아요. 안면거상으로 처진 스마스층과 피부를 해결했다고 해서 동안이 완성된 것은 아닙니다. 나이가 들면 얼굴의 지방층이 감소하게 되어 얼굴이 야위어 보이게 됩니다. 이로 인해 피부의 잔주름이 눈에 띄고 유지인대들로 강하게 붙어있는 깊은 주름들도 더 쉽게 보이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지방이식이나 필러 등을 이용해서 앞광대나 볼 부위의 볼륨을 회복시키는 수술을 같이 하시기를 권유드리기도 합니다. 얼굴에 볼륨을 회복하게 되면 훨씬 건강해 보이고 어려 보일 수 있어요. 하지만 리프팅이 안 되어져 있는 상태에서 지방이식이나 필러로 얼굴 볼륨만 과량으로 늘리면 오히려 얼굴이 불독처럼 처져서 역효과가 날 수 있다는 점을 유의하셔야겠습니다. 제가 제일 자주 추천드리는 것은 피부 스킨 보톡스와 리쥬란 스킨 부스터입니다. 보톡스는 여러분들도 잘 아시겠지만 보톡스를 피부에 얇게 주사하면 피부결과 주름 개선에 탁월한 효과가 있습니다. 리쥬란의 경우 연어 디엔에이 추출물 피디알엔 성분으로 피부의 콜라겐을 재생시키는 데 효과가 있는 것으로 널리 알려져 있습니다. 그래서 본원에서는 이 두 가지를 적절히 믹스해서 피부에 주사함으로써 장단기적인 피부결 향상에 힘쓰고 있습니다.
상대적으로 피부가 얇고 탄력이 있고 조직이 부드럽다면 안면거상술을 해놨을 때 더 뛰어난 효과가 있어요. 아무래도 조직이 두껍거나 수술 흉터가 많아 조직이 딱딱해서 탄성을 잃은 경우라면 당겨지는 양이 적을 수밖에 없습니다. 또 광대뼈, 턱뼈가 크면 리프팅 효과가 드라마틱하게 보이지 않을 수도 있어요. 턱뼈가 넓고 광대가 크다면 뼈와 연부 조직이 강하게 붙어 있어서 얼굴을 지탱해주는 힘이 튼튼하기 때문에 뼈가 크지 않은 분들에 비해서는 처짐이 덜 생기는 건 사실입니다. 하지만 안면거상 시 처진 조직을 관자놀이 방향으로만 당기면 얼굴이 옆으로 넙대대하게 퍼져 보일 수 있기 때문에 얼굴이 슬림해 보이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이런 환자들에게 중요한 것은 스마스층을 어떤 방향으로 얼마나 잘라내고 당겨주느냐인 것 같습니다. 유지인대를 충분히 풀고 스마스층을 관자놀이 방향보다 약간 수직 방향으로 당겨 올리면 얼굴이 넙대대해 보이지 않게 할 수 있어서 좋습니다. 울세라, 슈링크, 써마지, 인모드 등의 리프팅 관련 레이저 시술은 안면거상 후 최소한 삼 개월 이후에 하시길 권유드립니다. 안면거상은 처진 조직의 분리와 재고정의 과정을 통해 당겨진 부분이 새롭게 들러붙는 과정, 즉 유착 현상이 잘 이루어져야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 기간 안에 레이저 시술을 하면 안면 거상한 조직들이 들러붙기도 전에 침투한 레이저로 조직이 다시 상처가 생겨서 오히려 역효과가 날 수도 있습니다. 같은 맥락에서 피부 마사지도 삼 개월은 금지하시는 게 좋겠습니다. 수술 후 부기 관리를 위해 피부 마사지를 고려하신다면 가벼운 산책이나 반신욕으로 림프순환을 향상시키는 것이 더 유익할 거라 생각됩니다. 오늘은 안면거상과 함께 시술하면 효과가 두 배로 날 수 있는 수술과 시술 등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제가 지금까지 언급드린 안면거상과 같이 하는 수술과 시술 또한 모두 다 시행해야 하는 것은 아니라 환자의 상태에 따라 선택적으로 진행되는 부분입니다. 환자의 얼굴 처짐의 상태를 면밀히 분석하고 담당의와 함께 충분히 상담하고 고민해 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오늘 영상이 좋으셨다면 좋아요, 구독 눌러주세요. 지금까지 가미성형외과 대표원장 땅겨박 박건욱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